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으로 힘을 얻고 주의 말씀과 기도와 믿음의 가족인 교회를 통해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승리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말씀으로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사십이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너 시험을 당해 죄 짓지 말고 너 용기를 다해 곧 물리치라. 너 시험을 이겨 새 힘을 얻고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친구를 삼가 잘 선택하고 너 언행을 삼가 늘 조심하라. 너 열심을 다해 늘 충성하고 온 정성을 다해 주 봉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잘 이기는 자는 상 받으리니 너 낙심치 말고 늘 전진하라.
내 구세주 예수 힘 주시리니 주 예수를 믿어 늘 승리하라. 우리 구주의 힘과 그의 위로를 빌라 주님 내 편에 서서 항상 도우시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를 멸시하지 말고 평안히 보내어 내게로 오게 하라. 나는 그가 형제들과 함께 오기를 기다리노라. 아멘. 고린도교회여 디모데를 이렇게 대하라 라는 부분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 대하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의 문제점들을 바로잡기 위해서 우선 디모데를 먼저 보냅니다. 이때 디모데와 에라스도는 마게도니아 지역의 여러 교회들을 거쳐 육로를 통해 고린도로 갔습니다. 반면에 바울이 쓴 편지는 해로를 통해 고린도 교회에 전달될 것이기 때문에 디모데보다 훨씬 빨리 고린도에 도착했습니다. 나이가 젊고 병약하며 소심한 성격을 지닌 이 디모데를 무시하거나 얕잡아 보지 말 것을 명합니다. 그가 고린도에서 지내는 동안 아무 불편함이 없도록 신경 써서 대할 것을 그렇게 당부를 합니다. 디모데는 바울의 사랑받는 믿음의 아들이자 동역자였습니다. 디모데와 함께 고린도 도시의 재무 담당 에라스도와 함께 마게도냐를 거쳐 고린도로 보냈습니다. 그의 임무는 바울의 방문을 준비하고 고린도 교회에 생긴 분쟁을 해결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 이전에 왔던 요한처럼 그런 역할을 해야 했던 것이죠. 고린도 교회 분쟁은 알다시피 심각할 뿐 아니라 거짓 교사들과 그리스의 궤변을 일삼는 철학자들까지 날뛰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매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런 곳에서 연소한 젊은 목사인 디모데는 위축될 수밖에 없었을 것이고 또 그의 성격상 많은 두려움이 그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는 평생 바울과 함께 헌신적으로 사역한 동역자로서 고린도 교회에 보낼 수 있는 최적임자였습니다.
바울을 향해서도 함부로 대하는 이들이 있는 고린도 교회가 디모데를 업신여길 것은 뻔했습니다. 십 절에서 십일 절은 바울의 세심한 배려와 따뜻한 마음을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 어리고 부족한 디모데였으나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그는 그 누구보다도 존경을 받기에 충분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를 보낸 분이 누구며 그가 전하는 이 메시지가 무엇인지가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어떤 연약함, 자신의 어떤 소심함, 이 등등에 대한 부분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자신을 누가 보내셨으며 누가 세웠으며 자기가 하고 있는 이 맡은 바 임무가 무엇인지를 정확히 깨닫는 것이겠죠. 바울과 디모데의 사랑의 관계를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여전히 살아계셔서 지금도 자신의 사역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떠올리게 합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본받아 사역을 감당합니다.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바울, 디모데뿐 아니라 이 시대 사명을 감당하는 목사들과 함께 하십니다. 교회는 같은 마음, 같은 뜻, 같은 생각으로 문제를 풀어가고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디모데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바울을 이렇게 업신여긴 그들이 디모데를 어떻게 대했을지 뻔하지 않겠습니까? 거기에 바울은 걱정이 되어 미리 그들에게 언지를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많은 교회를 개척했고 또 그 교회를 다시 투어하면서 저들을 이렇게 세우는 작업을 했습니다. 현대 교회들처럼 예, 교회가 있고 담임 목사가 있어서 그대에 의해서 계속 오래도록 그냥 그렇게 지나가는 것뿐만 아니라 교회를 세우고 그 세운 교회들을 다니면서 다시금 선교적인 사명을 감당하고 그 교회를 견고하게 하고 이렇게 세우는 그 일을 감당했던 것이죠. 우리 교회가 대구에도 있고 경기에도 있는 것처럼 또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지 모르지만 일 세기 교회를 꿈꾸며 세우는 교회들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우리가 해야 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디모데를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며 우리는 어떻게 사역자들을 또 목사님을 대하고 또 섬기고 서로를 대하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음성, 이 깨달음을 갖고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 안에 영적인 이 관계가, 성도와 목사와의 관계가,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관계가 믿음 안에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왜곡되고 타락된 이 시대 속에 하나님 앞에 견고하고 겸손히 쓰임받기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말씀을 갖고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다. 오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교회가 어떻게 디모데를 대했는지 돌아보며 교회가 어떻게 대해야 될지를 생각하고 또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그 말씀 따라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